안녕하세요. 쿠킹스타 대표 박혜경입니다. 오늘 준비한 요리는 맛있는 빈대떡입니다. 녹두 육백 그램에다 쌀 백 그램 해서 지금 한 여섯 시간, 일곱 시간 담궈 놨습니다. 네 시간 이상만 담그면 됩니다. 이런 파란 거 일일이 다 일부러 없앨 필요 없습니다. 이거를 깔끔하게 하려다 맛있는 맛 다 사라져요. 그래도 저도 대충을 못해서 한 네 번 씻은 거예요. 이제 가장 먼저 해 놓으실 게 고기, 돼지고기 갈아 놓은 거. 이 갈아 놓은 거 저는 지금 이거 사백 그램 하고요. 좀 더 맛있게 하려고 이렇게 썰어 놓은 돼지고기 삼백 그램 샀어요. 근데 너무 굵어요. 조금만 다져줄 거예요. 살짝만. 일부러 식감을 위해서 제가 민지만 안 쓰는 거예요. 이 칼 사니까 너무 좋은 거 있죠. 오늘부터 뭐를 할 거냐면요, 생강 좀 쓸 거고요. 이거 하고 싶었어요. 기가 막히죠? 일이 절반으로 줄어버리네. 이거 하고 싶어갖고. <laughs> 와우, 좋아요, 좋아요. 오예. 지금 조금 날라갔어요. 그래서 하나만 더 할게요. 자, 와우, 좋다. 칼이 하나 부담이 없고 너무 좋아요. 이게 여자들 쓰기에도 주부들이 쓰시기에도 별로 힘이 안 드네요. 칼이 불편하면 일하기 정말 힘들거든요. 근데 이 칼은 와, 글립감이 장난이 아니고요. 이렇게 곱게. 그 다음에 대파 이렇게 해주세요. 여러분도 이렇게 그냥 여기서 여러 갈래를 넣으셔서 쫑쫑쫑쫑. 간장 한 스푼 쓸게요. 설탕 한 스푼, 후춧가루 조금, 참기름 한 스푼, 가름깨 좀 쓸게요. 가름깨 좀 듬뿍.
맛이 배도록 주물러 놓고 다른 거 할게요. 여러분, 고사리는 삶아 놓은 걸 사서 또 한번 삶아요. 삶아서 물에 한 세 시간 담궈 놨어요. 원래는 전날 담궈 놓으면 좋아요. 그 다음에 이게 막 돌아다니면 안 돼요. 짧게 끊어 놓으셔야 됩니다. 여기다도 양념을 해줘야 맛있어요. 이거 생걸 너무 못 맛있겠어요. 밑간을, 밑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밑간 하겠습니다. 와우! 이래서 있을 거 다 있어야 돼요. 도구가 중요해요. 국간장, 국간장 하나 쓸게요. 하나. 여기도 후추 조금 쳐줘야 돼요. 조금. 참기름. 이렇게 해서 주물러 놔요. 이것도 간이 싹 배게 삶아야 되는데 그냥 넣었다가 빼세요. 안 익은 것 같아요. 그런데 여열에 다 익어 있어요. 정말 넣었다가 빼세요. 그렇게 해서 한 봉지 샀습니다. 이 삐져 나오면 안 돼요. 그래서 조금 썰어서 꼭 짜서, 저희가 이거 백화점에서 쬐끄맣게 한 장에 팔천 원씩 팔았어요. 근데 정말 맛있어요. 원래는 돼지 기름, 비계 기름으로 하면 정말 맛있거든요. 숙주는 소금으로 간할게요. 소금, 천일염 조금 하고 후추 조금 하고 참기름 반 테이블 쓸게요. 이렇게. 김치가 좀 포기가 좀 작아요. 알량해요. <laughs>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이렇게 작은 거 두 개, 저는 두 번 씻었어요. 왜 씻었냐면 어, 빈대떡을 좀 얌전하게 빨간 색깔 안 나오게 하려고. 이것도 잘게 썰어서 물기 꼭 짤게요. 여러 갈래 내주세요. 양파는 저는 이만한 거 하나 반 쓰려고요. 오늘 은근히 양이 많습니다. 대파도 얇게. 청양고추예요. 여러분들 기호에 맞을 만큼만 쓰세요. 저는 좀 많이 쓸 거예요, 오늘. 얇게 썰어주세요. 돌아다니지 않게. 녹두하고 쌀, 이거 물을 절대 많이 쓰시면 안 되거든요. 너무 곱게 가실 필요 없어요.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? 적당히 씹히게. 그래야 맛있어요.
물 많이 안 쓰셔도 됩니다. 이렇게 다 갈았고요. 돼지고기, 김치, 고사리, 숙주, 대파, 양파. 근데 여러분 이거 다 반죽해 가지고요. 이 스텐이나 양은 같은 데 놔두면 안 돼요. 저도 얼른 옮길 거거든요. 유리나 나무 이런 데 둬야 되거든요. 이렇게 하셔야 색깔이 이뻐요. 근데 김치를 씻지 않으면 색깔이 안 이쁘거든요. 녹두빈대떡 부치기 쉽지 않거든요. 약간 또 도톰하게 해야 되잖아요. 그런데 뭐가 팁이냐면 여기 찹쌀가루 넣어도 느리해져 버려요. 찹쌀 성질이. 이렇게 맵쌀가루 넣고 뭐 이러는데 여기다는 이제 소금만 넣으시면 돼요. 소금 간 여러분들 기호에 맞게 천일염으로 해주셔도 좋고 볶은 소금 해주셔도 좋고요. 녹두가루예요. 진짜 녹두가루 백 퍼센트. 찾으면 있어요. 오만 개 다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다른 가루 안 쓰고 녹두가루를 써주면 얼마나 맛있겠어요. 한 두 개 정도 넣고 반죽해서 이제 한번 붙여볼 거예요. 그래서 겨우 붙여지면 가루도 너무 많이 쓰실 필요 없어요. 근데 이 가루를 넣어주시면 훨씬 쉬우니까 붙이기가. 간장 찍어서 드셔도 좋아요. 그러니까 간을 막 너무 짜게 맞추실 필요는 없습니다. 삼삼해야 돼요. 음, 삼삼해요. 어쩐 데는 싱겁고 어쩐 데는 삼삼하고 그러네요. 자, 하나 붙여서 먹어볼게요. 이거는 잠깐 예열만 하면 무쇠팬보다 맛있는 쿠킹 후라이팬에다 지금 한 이 분 예열했어요. 약한 불로 예열해야 됩니다. 곧 리뷰 올라갑니다.
그 작게 만들 사람 크게 하면 그림이 안 나오더라고요.
그래도 빈대떡은 어느 정도는 커야 돼요. 뭐. 요 정도는. 어? 빈대떡 부치기 사실 쉽지 않거든요. 근데 그 가루를 좀 써줘서 훨씬 좋고요. 이거는 노릇노릇하지 않으면 맛없어요. 이렇게 노릇노릇해야 맛있거든요. 음, 맛있겠어요. 이제 우리가 첫 번에 부쳐서 먹어볼 거예요. 간 때문에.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세요. 여러분 너무 많이 올리지 마시고요. 불을 너무 세게 하지 마시고요. 이거 관리가 안 되거든요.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가에 양파 같은 게 가에 놔지면 여기가 갈라져 버려요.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신경 쓰시고 해주세요. 좀 만져주시는데 젓가락으로 만지셔도 돼요. 이런데 그래서 이 가해가 양파가 안 들어가도록. 양파가 만약에 가에 있어요. 보세요. 이러면 여기가 갈라져 버리거든요. 붙이기 어려우세요. 이렇게 올려주시라고요. 지금 먹어봤거든요. 우리 하나 아까 붙였잖아요. 정말 맛있어요. 정말 맛있어요. 국내산 녹두가 정말 맛있네요. 그 다음에 중요한 팁입니다. 밑에가 완전히 익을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불도 너무 세면 안 돼요. 지금 불 되게 약하거든요. 오래오래 지져지게. 그래서 완벽하게 돼야 뒤집기 쉽습니다. 그 다음에 빈대떡은 기름이 좀 자글자글 해야 돼요. 빈대떡 파는 집에 보셨죠? 얼마나 기름 많은지. 기름 때문에 걱정하시면 못 드시는 거예요. 맛있게 먹어야 돼요. 그래야 스트레스 안 받고 행복하죠. 맛있는 거 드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쓰시면 다 건강해요. 자, 이렇게 돌아다녀요. 이 팬이. 일평생 쓰실 수 있는 팬이에요. 여러분들이 관리만 잘 하시면. 이렇게 보시면요. 알아요. 어느 정도. 조금 더 놔두겠어요. 그래서 뒤에가 단단해졌을 때 뒤집으셔야지 쉬워요. 와우! 짠! 여러분 몰래 살짝 준비했어요. 다 된 데다 놓으세요. 이걸 해서 뒤집어서 지지면 안 돼요. 그러면 모양이 절대 안 나옵니다. 이 쑥갓이 살아있게 그냥 눌러만 주세요. 정말 맛있는 빈대떡 완성됐습니다. <laughs> 맛있게 만들어서 드시고요. 건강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십시오. 고맙습니다.